파고 파고 두더지 두 여자의 더 재미있는 지식 토크. 안녕하세요. 저는 우먼그레이 핫핑크 변춘애 춘애 언니예요.
안녕하십니까. 겉으로는 부드러워 보이지만 결론만은 단호하게 내드리는 단호박 김쌤입니다.
네, 오늘도 마음과 마음 정신과 송형석 원장 함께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 이제 세 번째 시간을 맞게 되는데 코로나 블루, 뭐 상상 코로나 이러면서 이제 우울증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예.
이 시기에 우울해질 수 있는데 정신건강적인 측면에서는 어때요?
그게 이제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이 정신건강 건강이 이제 우울하다, 뭐 덜 불안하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저희가 스케일이나 이런 걸로 평가를 하는데 자기 감정 표출에 둔한 사람들이면은 우울해도 우울하다고 얘기하지 않거든요. 근데 노인들은 사실은 또 그런 표현이 적거든요.
아,
좀 애매하긴 한데 연구 결과들 같은 게 있습니다.
그렇죠.
뭐 맨체스터 대학 같은 데서 뭐 피어스 박사라는 사람이 뭐 연구를 뭐 이렇게 해봤는데 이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정신건강 상태가 더 안 좋은 점수가 좀 더 높은 걸로 나오고, 예, 여자가 좀 더 높게 나오고,
여자가?
아, 그러니까 더 위험하다?
근데 이, 예, 예, 근데 한 이 점 정도 차이 나는 걸로 돼 있는데, 근데 이, 이 결과도 사실은 저는 좀 해석을 좀 잘 해야 되는 게 원래 언제 검사해도 여자분들이 더 안 좋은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네. 네.
아, 그래요?
음,
예, 그래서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불안증 우울증이 훨씬 많거든요. 예,
그래요?
아,
그러니까 더 예민한 걸로 생각을, 예, 그럴
음,
예민해서.
수 있다고 생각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소득이 낮은 분들이 훨씬 더 이제 우울해지는 경우가 많고, 이거는 충분히, 예,
당연할 것 같아요.
네.
공감되는 부분들이 있죠.
네.
그 다음에 전체 연령 중에서 어느 쪽이 가장 정신적으로 힘들다라고 호소를 했냐 하면은 이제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에 있는 요, 그, 그쪽 군들이 또 가장 또 힘들다라고 해서 저쪽이 점수가 또 제일 높은
어,
그래요?
군이었다고 그래요.
노인들보다도요?
네.
어,
그래서 이게 생각해 보시면은 노인들은 이미 나 저기 젊을 때도 험한 걸 많이 봤고 뭐 괜찮, 예, 괜찮아 이런 느낌인데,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예, 예.
음,
이제 사회에 막 이제 나가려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들이 어이가 없잖아요.
없었어.
해본 적이, 자기가 겪어본 적이 없으니까 이 친구들도 훨씬 힘들다고 호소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뭐 이 점수라는 게 무슨 십 점인데 저쪽 이십, 삼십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고요.
음, 네, 네, 네,
약간 이제 평균 한 이, 삼 점 정도 차이밖에 안 나는 걸로 이제 나오는데, 어쨌든 더 힘들어하는 것 같다.
네, 네.
이렇게 나오는데, 이 결국에는 이 연구에서 나오는 것 중에 제일 지금 힘든 건 뭐냐? 그 저기 젊은 여성이고 어린 자녀가 있는 사람. 그러니까 결국 이게 뭐냐 하면은 맞벌이를 하거나 아니면 전업주부인데 애를 갖다가 지금 키워야 되는 입장이 되는
네.
음.
사람인데 그 편부모 있죠? 편모. 어, 저기 뭐야.
네. 최악이네요.
예, 그쪽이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거는 저희도 알겠어요.
네. 네.
이쪽 분들은 정말로 영향을 아주 심하게 받고 있다는 걸 알겠는 게, 왜냐하면 내가 지금 일을 나가야 되는데 애는 집에다 내버려 둬야 되고
음. 그렇죠.
맞아.
음.
그 누가 봐줄 사람도 아무도 없고
맞아.
네.
예.
사회에서 지지도 지금 거의 안 들어오니까 이분들이 아이들이 문제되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굉장히 심각하게 받는 건 이건 분명히 예, 보이긴 합니다.
네. 음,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정부가 지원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확실히 좀 턱없는 분위기가 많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일단 자격 조건이 이루어지면 먼저 그분들부터 서비스가 이루어지는 걸로 좀 한 일 년 정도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자, 그리고 반대로 그럼 노인분들이 더 힘든다고 보는 의견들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자살률이 노인분들이 압도적으로 더 늘어났어요.
아니, 자살률이요?
예.
어.
자살이 원래는 이, 그러니까 이, 이런 자살은 좀 생각을 좀 다시 해봐야 되는데 그 젊은 층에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초반까지 정도 해서 고나이 때 자살은 여자들이 더 많아요.
어.
음.
그런데 삼십 대 후반으로 가면서부터 남자들이 압도적으로 늘어나면서 이 노인이 되면은 여자들보다 남자 자살률이 몇 배가 되기 시작해요.
아, 그래요?
예, 원래 구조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가 뭐냐면 여자들은 십 대, 이십 대 때 사회적응 잘 안 되면서 우울해하면서 그때 자살하시는 분들이 이제 늘 많다는 거고, 남자들은 사십 대 넘어가서 사회에 뭔가 자기가 이제 정체성을 잘 못 잡아냈다라고
음. 음.
네네.
생각을 하면서 우울해지고, 그렇죠.
또 허무한 것 같은. 네.
그리고 육십 대가 넘어가면 이제 여자분들은 자기 관리 더 잘 하시면서 사시는데
네.
맞아요.
남자들은 누가 해주질 않는다 싶으면 그때 이제 힘들어하면서 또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다고 봐야 돼요.
음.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정, 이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 우울하다고 생각하냐면 우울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힘들다고, 예, 힘들다고 호소하지 않거든요.
그게 또 더 문제네요.
근데 갑자기 자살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나 너무 못 견디겠다? 그러면서 이제 자살하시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노인 자살 우리나라에서 노-, 우리 자살률 높다고 하는데
음.
우리나라 높은 편이잖아요.
다 노인이에요.
아, 그래요.
노인이 더 압도적으로 많아요.
아, 노인 자살이 많아요?
음.
노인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이 경우도 노인들 특히 남자 혼자 사시는 남자분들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이제 지원해 줘야 되는데 돈을 지원해 주는 게 아니라 이거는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자주 들르면서 관리를 해주고 어떻게 지내시냐고 물어보고 하는 거, 이런 서비스 쪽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아.
네.
네.
사회복지가 이제 좀 더 강화돼야 되는.
사회복지 쪽으로도 이제 가봐야 됩니다.
네.
아.
그 표현을 잘 못하셔 가지고 더 그러신 것 같기도 하고요.
음, 맞아요.
남자들이 표현이 여자분들보다 확실히 많이 서툴죠.
음. 네.
예.
그러니까 우울하다는 걸 몰 표현을 안 하고 주변에서도 모르고 본인도 몰랐는데 갑자기 이제 그런 행동까지 옮겨지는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원래 우울감이 오면은 화를 내고 짜증부터 내는 거예요. 우울하다, 우울하다고는 얘기 안 해요, 원래는.
아.
아, 이렇게 처지는 게 아니라?
그냥 화가, 화를 내죠. 여자분들 다 똑같아요.
아.
처음에 애한테 짜증내고 소리 지르고 그렇게 시작을
음.
음.
하다가 하다 하다가 이제 지치면은 이제는 나도 모르겠다. 그러면서 여자분들은 그걸 이제 우울하다, 기력이 없다, 멍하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
아.
그리고 몸도 아프다.
예, 그렇죠.
음.
남자분들은 그걸 갖다가 우울하다고 묘사를 안 하고 뭐 사는 게 다 그렇죠 뭐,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끝내버린다고요.
어.
어.
음.
그래서 이분들이 점점 좀 고통이 누적되다가 이제 나는, 나는 뭐 잘못 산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음.
네. 근데 그러면서 정신건강의학과를 찾는 경우에 여성보다 남성이 더 없어요?
예. 예. 아, 그것도 여자분들이 훨씬 많죠. 서비스 이용도 여자가 거의 한 세 배 정도 있을 거예요.
병원을
아.
예, 남자들은 십 대 때는 엄마한테 끌려서 많이 오니까 그때는 남자애들이 더
찾아가는 것도? 음. 음.
아.
많은 것 같은데,
음.
아, 십 대 때는 오히려.
아.
예, 십 대 때는 다 엄마한테 끌려와서 남자애들이 더 많은데
아.
어.
이십 대가 되면 이제 여자애들이 훨씬 많아지고 그 다음부터 남자들은 이제 잘 안 오시는데, 근데 요즘은 많이 바뀌었어요.
음. 네.
요즘은 중년 남자분들이 약 먹으면은 내가 확실히 짜증을 안 난다던가 안 나더라 하는 그게 이제
음.
경험상으로 알게 됐 아.
소문이 좀 나서 이제는 와서 아우 제가 저기 너무 짜증을 많이 내고 답답해서 여기 가슴이 쪼이는 것 같아서 왔습니다.
네.
이게 많이 들었죠.
네.
네.
아니 제가 요즘에 고민이 되는 게 저 저도 이제 갱년기가 시작이 되나 이렇게 좀 느껴지는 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짜증이 탁 날 때가 이제 있어요.
예. 예.
그러면 그 짜증의 원인을 주는 남편을 정신과에 보내야 되나? <laughs> 내가 정신과에 가야 되나?
예.
막 그런 생각까지 이렇게 좀 할 때가 있었거든요.
예. 그런 의문이 생길 때는 항상 납니다.
네. 나예요?
<laughs> 예.
아, 내가 가야 되는.
항상 답이 나예요.
아, 나예요?
아.
예. 예.
어, 아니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막 왜 화가 나는 건데.
예, 그러니까 누구 때문에 나든 말든 내가 문제를 이해하기 시작한 내가 가야 돼요.
네.
아,
예.
아.
그래요?
예. 아니 그, 그 제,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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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얘기하는 게 자동차 사고 내면 병원에 그 환자가 당한 사람이 가지 사고 낸 사람이 오지 않거든요.
원장님 저 예약 좀 잡아주세요. <laughs> 네. 네. 아. 이 나.
그러니까 피해의식하고 이걸 잘 구분하셔야 돼요. 내가 아프면 내가 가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남편을 어떻게 하느냐는 그 다음에 <laughs> 일이죠.
제 아. 음.
네.
예.
<laughs> 근데, 근데
<laughs>
그러면은 우울감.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우울증까지 간 거는 어느 정도나 이렇게 그 가야 돼요?
그게 이제 우울감은 어, 사람들이 많이들 느끼시는 거예요.
네.
그냥 막연히 아, 한숨 난다, 뭐 우울하네, 아니면 그 정도의 감각 정도는 이제 보통 많이 느끼시는 거고, 우울증은 옆에서 사람들이 보기에도 저 사람이 무기력한 게 확실히 드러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짜증나는 단계만 해도 사실은 저희가 진짜 우울증 카테고리 넣지는 않아요.
네. 아, 그래요?
음.
예, 뭐, 뭐 불면증도 분명하게 있어야 되고 심각한
음.
음.
불안도 계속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런 일곱 가지 기준을 다 갖췄을 때 이제 저희가 진짜 우울증이라고 보고, 그러면
음.
네.
병원에서 가는 그 사-, 많은 사람들은 지금 진짜 우울증이냐? 그러면 아니요. 우울증에 약간 진단 기준이 좀 못 미치는데 한 두세 가지가 되면은 이제 다른 진단 코드를 붙입니다.
음.
아.
그래서 그때 또 이제 치료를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음.
네.
정, 예.
어. 아니 근데 저는 이제 우울감인지 우울증인지 이렇게 좀 헷갈리고 이럴 때는 선생님을 만나 뵙고 이제 진단을 받고 싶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 어, 우울, 내가 이제 정신과에 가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아직까지도 이제 내가 정신과를 드나드는다고 누구한테 이렇게 <laughs> 얘기하기가 좀 숨기고 싶은.
예.
그리고 또 정신과에 가면 왠지 이제 보험 처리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한 번 가도 이게 치료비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하면서 이제 그런 것도 좀 있는데 얼마나 되나요, <laughs> 원장님?
예. 일단 일단은 치료비는 정말 이제 걱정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치료비는 지금 이번 정부에서 이 본인 부담금을 더 줄였어요. 정신과 문턱을 낮추려고.
아.
그래서 어, 원래도 사실 그렇게 <laughs> 비싸지 않았는데
아.
네.
어, 가격이 이제 더 낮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료보험이 이제 적용이 되는 게
다 적용이 돼요?
예, 다 적용된 게,
많아요?
아, 그래요?
적용이 되는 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아.
아, 그래요?
그래서 대개 천내원 때 한, 저 천내원 때 한 팔천 원 정도 나오는 경우도 많고요.
네.
어.
천내원 때 한 많이 나와도 이만 원, 삼만 원, 예, 가끔 오만 원 정도 나온 데도 있어요.
네.
검사를 처음부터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 비용이 좀 커지는데, 그래봐야 사만 원, 오만 원 넘을 수도 잘 없고요.
음. 음.
대개 한 만 원, 만 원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최고 비싼 게. 아.
그
그리고 예,
아.
생각보다 굉장히 그 보험이 생각보다 잘 돼 있는 거네요.
예, 여기 저희 과에서, 예,
네. 정신과는 마치 안 될 것 같은 그.
네.
저희 과에서 검사 비용이 많이, 비용이 많이 나오는 건 타과에 비해서도 사실 그거는 사실 굉장히 적은 건데, 심리 검사가 있어요.
음.
근데 심리 검사가 십만 원대 중반에서 한 이십만 원대 중반 정도.
아. 아.
좀 많이 나가는 데가 한 사십만 원 정도.
어, 점점 비싸지는데요. 부담되는데요, 원장님?
예. 근데 그렇게도 되는데 보통 성인들은 거기까지 검사를 잘 안 하거든요.
<laughs> 네.
하여튼
네.
네.
뭐 검사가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따로 상담 치료를 추가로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그 놀이치료, 미술치료 같은 이런 치료를 하는 분들은 이제 한 달에 한 뭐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에 돈이 들어가는 경우 있죠.
네. 아, 특수한. 음.
근데 그거는 방금 말한 거는 환자분들이 열 분 있으면 한 분, 두 분 정도 들어갈까 말까예요. 거의 한 분 정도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일단 가서 의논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네.
예.
선생님은 일단 오셔가지고 의논을 하는데 의사 선생님들은 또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그, 그 시간에 비하면은 진짜 의료보험이 혜택이 굉장히 좋은 거네요.
아, 혜택이 굉장히 제가 봐도 좋아요.
네.
근데 약물에 대한 그런 거부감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많죠. 정신의학과의 어떤 약물을 복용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도.
예. 그게 이제 근데 저는, 저는 지금 세상이 그래도 많이 이제 사람들이 의식이 요 최근 십 년 사이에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아.
정말 많이 바뀌어서 요즘은 제가 이제 약 먹고 싶지 않다고 하시면은 제가 어떻게 너스레를 하냐면, 아이고 유행 떨어지게 왜 그러세요? 요즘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정신과 약 안 먹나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 정말 제가 그렇게 얘기해도 되는 게 그런 분들을 제가 한 몇 달에 한 번 볼까 말까거든요.
어. 아.
아.
다들 알고 오지 이제 이거 가지고 뭐, 뭐 안 먹겠다 여기까지 와서 그러시면 안 된다.
다들. 음.
아.
제가 약 딱 반알 정도만 드릴 테니까 그것만 잘 넘겨보자.
음.
한 이, 한, 한 달만 먹어보고 싫으면 관두고.
네.
예.
확실히 효과는 있어요?
적어도 저기 제가 약을 줬을 때 제일 변화하기 쉬운 게 이 정신과에서 치료 제일 쉬-, 쉬운 게 한 세 가지 있어요.
네.
하나는 짜증 잘 내는 거.
아,
어.
어, 예.
그래요?
그 짜증도 병이네.
예, 짜증 맨날 내고 있는
어.
어.
요것도 한 일, 이 주면은 쉽게 잡는 편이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당장 불안하고 심장 쿵쾅대고
네네.
네네.
요것도 정신과에서 대개 한 일주일, 이 주면 그래도 잡는 편이고.
불안증이.
그 다음에 정신과 제일 많이 오는 게 불면증.
네. 음.
불면증도 약을 먹으면 어쨌든 한 세 번 정도만 오시면은 그럭저럭 잠은 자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아.
근데 불면증만 해도 그렇고 정신의학과의 약은 약간 좀 중독성이 있을 것 같고 습관성이 더 있을 것 같고 먹으면은 또 왜 좀 더 많이 먹어야 될 것 같고 라는 불안이 있는데 그런 게 약간 좀 개선이 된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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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율을 이렇게 보시면은 그런 얘기를 하면서 약을 너무 안 먹으려고 들어서 힘든 분들이 한,
더 많아요?
더 많아요.
한 칠, 팔 <laughs> 정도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서 이게 그 정신, 제가 정신과 쪽에서 이거는 의존성을 조금 걱정해야 됩니다 하는 게 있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수면제, 강한 수면제예요.
음.
아.
그거 먹으면 잠 잘 오고. 그럼 이 약을 갖다가 그럼 정신과에서 처방을 많이 하냐? 여기서 이제 좀 억울한데 다른 과에서 훨씬 더 많이 처방해요.
네. 오히려요?
아.
예, 그래서 정신과에서 조금 힘들어해요.
음, 그래요?
음.
왜냐하면 이 약을 갖다가 관리를, 저희 입장에서는 가장 강한 무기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갖다 끝에 아끼다가 천천히 쓰고 싶은데
음.
음.
다른 과에서 이미 다 쓰고 일 년을 쓰고 왔다 이렇게 돼보니까
이미.
네.
저희가 그 다음에 쓸 무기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약으로 천천히 개선시켜야 되는데 이미 시간은 이 개월 이상 더 들어가고 그렇게 되죠.
음.
네.
아.
그래서 예, 수면제를 관리하에서 먹으면 괜찮습니다.
그렇구나. 아,
음.
그리고 의사도 당신 이거 계속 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렇군요.
몸에 나빠요?
아니, 몸에 나빠서나 의존성을 느끼면 나중에 끊기가 어려우니까 지금부터 정리를 합시다.
음.
이렇게 해서 가야지, 안 그러면은 계속 그것만 먹으면 된다고 생각하면 나중에 이제 의존이 된 거예요.
의존이 되는 거구나.
근데 그런 약물은 사실은 한 서너 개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만 관리 잘 해주면 돼요.
네.
다른 거는 잘 끊으세요.
네.
예.
음.
자, 코로나십구와 정신건강 문제 중에서 이제 우울증과 더불어서 이제 요즘에 제일 그 많이 걱정하는 게 불안증이에요.
네, 맞아요.
예.
언제 끝날지 도대체 모르기 때문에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잖아요.
네.
예.
근데 이제 공포를 과다하게 느끼는 이 불안장애를 이 갖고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더 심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이거는 그러니까 불안이라는 걸 이렇게 좀 해석하시면 좋은데, 이 예를 들어서 제가 어흥하고 놀라게 하면은 놀라고 막 불안해지잖아요.
네. 그쵸.
예, 그거는 즉각적인 불안이란 말이에요.
두근두근하고. 음.
근데 이게 불안증에서 중요한 게 예기 불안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건 뭐냐면,
어, 뭐 일어날 것 같은 막
아, 일어날까 봐.
예, 저 사람이
이런 거.
어, 어, 할까 봐.
또 어흥 그러면 어떡하지?
어.
그러면서 계속 걱정해야 하는 불안인 거예요.
<laughs> 아.
그게 공포 영화를 제가 보기 싫은 이유 중에
예,
어, 그래서
하나예요.
예,
어디서 뭐가 튀어나올까 봐.
그 뭐 어디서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는 그.
예, 예.
어.
그래서 불안장애 환자라는 거는 진짜 불안 때문에 그 이분들이 불안한 게 아니에요.
음.
무슨 일이 생길까 봐 불안해하는 게 그게 병인 거죠.
그게 불안, 아.
계속 본인이 상상하고 부정적인 정보에 집착하는 게 병이라서, 그래서 이제 뭐 코로나가 영원히 반복되면 어떡하죠?
네.
저 죽을 때까지 이러면 어떻게 되죠? 아니, 죽을 때까지 이럴 리가 없지요.
음.
아니, 그래도요.
음.
이렇게 그 생각에 집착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병에 걸려서 막, 막 숨을 못 쉬고 막, 막 쪼여오는 느낌, 그런 거에 계속 집중하시는 분들도 있고.
음. 상스 그게 이제 상상 코로나 같은 요즘의
예, 예.
음.
얘기인가 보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로 불안한 게 나중에 진짜로 불안 장애가 되면 어쩌죠? 그래서 불안해요.
음.
이게 뭐 <laughs>
<laughs>
아니, 더 무서운 게 나올까 봐 불안하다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까지 가시는 분도 있어요. 예.
아니,
막연해.
코로나보다 더, 예.
예.
왜냐하면 정보가 또 너무 많잖아요, 요즘에.
예.
음.
그러다 보니까 매일 몇 명이 발생했다, 누가 어떻게 됐다, 또, 어, 언론에서는 항상 뭐 몇 명 사망 뭐 이런 거 계속 정보가 너무 많고, 요즘에는 또 찾아보는 것도 이렇게 많으니까 그런 것들이 오히려 사람을 더 불안하게 만드는.
예.
가짜 뉴스도 많아요.
맞아요.
예.
많아요.
가짜뉴스도 너무 많아.
가짜 뉴스에 일단, 일단은 뉴스 자체를 조금 끊으시는 게 좋아요.
네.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가짜 뉴스도 거의 한 삼분의 일은 되는 것 같고,
음. 음.
음.
이 제가 저기 저 의사니까 아무래도 저 감염학과 교수님들하고 이제 뭐 대화도 되고, 뭐 이제 에스엔에스로 친, 뭐 친구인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분들 보면은 이분들은 오히려 쓸데없는 잡정보는 걸러냅니다.
네네.
다 안 들어요.
음.
음.
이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국가 발표를 하거나 아니면 그래프상 변화도만 봐요.
음.
그래서 아마 이렇게 될 것이다, 저렇게 될 것이다, 그런 유추만 하지 절대 저기서 이상한 거 생겼다더라, 뭐가 생겼다더라 이런 말 하나하나에 반응 안 합니다.
아하.
음, 맞네요.
지나치게 그 많은 정보에 현혹되지 말 것이며 불안할 네, 떨지도 말 것이며 앞으로 큰 것이 온다고 너무 신경 쓰지도 않을 이유 중에 하나는 약간 뉴스에 조금 멀어질 필요가 있고 유튜브 중에서도 이상하게 막 선동하는 것들 있잖아요.
예. 예. <laughs>
<laughs> 그리고 막 그 마지막에는 뭔가 팔어 진짜.
음.
이걸 먹으면은 괜찮습니다라고 요런 거는 다 피하시고 저희 이 단호박 선생님하고
예.
네. 두더지.
저 제가 두더지 요거는 보시면 정확하게 짚어드립니다.
네.
우리 송형석 원장님이.
예. 예.
네.
올 여름에 지, 뭐야 지구 멸망한다고 유튜브에서 그렇게 선전을 해가지고 어, 일본 침몰한다고 어, <laughs> 그래서
맞아요. 일본이 깔아앉는다고. 가라앉기는커녕 뭐 지금 아, 참 하여튼 그래요.
예, 여행이나 가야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네. 어쨌든 어, 잘 이겨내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요. 요번 거는 여기서 마무리 질게요.
예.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